네, 안녕하세요. 후니티비의 훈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오월 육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십삼 분입니다. 자, 어제 어린이날은 어떻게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? 어, 어제 이렇게 하루를 이제 중간에 좀 쉬어서 그런지 오늘이 뭔가 약간 월요일 같은 느낌이 좀 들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 약간 월요일 같은 목요일 어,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오월 사일인가요? 그때 이제 저녁에 이제 미국장도 약간 한번 어, 큰 변동성이 나왔었죠. 이 미국의 이 옐런 어, 재무장관이 이렇게 금리 인상 비스무리한 이런 발언을 하는 바람에 이제 테크 종목들이 뭐 테슬라라든지 애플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좀 낙폭을 크게 이렇게 보였었기도 했고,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어, 쉬는 동안 어떠한 뉴스가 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, 일단은 좀 어, 안심하기에는 좀 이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약간 말이 씨가 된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미국장이 좀 빠져서 걱정을 좀 많이 하셨겠지만 어, 다행히 오늘 이제 어제 이제 어제 미국장이죠. 미국장이 조금 이제 반등이 나와주면서 음, 오늘 국내 시장도 어, 약간 이제 장중에 변동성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잘 마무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이 포트를 이제 금리 이야기나 이제 이 테이퍼링 같은 이런 이슈들은 이제 계속 언급이 될 거예요. 이제 미국은 지금 이제 경제가 어, 급속도로 지금 다시 회복을 하면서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이제 인플레이션 이야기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뭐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라든지 이제 이런 어, 내용들이 이제 한 번씩 꼭 출연을 하니까 이제 그래서 어, 약간 금융주 어, 아니면 이제 금리 인상에 따른 이제 관련된 그런 종목들을 약간 보유를 하고 계시면 그래도 조금 뭔가 어, 계좌 방어에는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어느 정도 이제 모든 종목이 빠지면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금융주라든지 네, 그런 종목쯤은 어, 한 종목쯤은 좀 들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오늘 또 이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또 발생했, 어, 발생했다라는 어, 그런 기사가 있어서 이제 관련된 종목들 좀 움직였지만 이제 그런 종목들은 이제 금방 또 변동성이 어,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, 들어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이슈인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철강이나 이제 해운이 이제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철강이나 해운주도 일단은 지금 또 몇 종목들은 한번 어, 관심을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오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들도 많이 움직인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뭐 한 종목쯤은 가지고 있는 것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, 이 분기 때까지는 어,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적어도 오월달 안에는. 네. 그래서 오늘 많이 오른 종목들은 약간 제외를 해놓고 또 약간 후발주자로 움직이는 종목들, 이런 종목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일단은 요 정도로만 좀 말씀을 드리고, 자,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메드팩토, 오스코텍, 지놈앤컴퍼니까지 어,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의 삼십 분 봉인데요. 제가 이제 분봉도 조금 이제 봐봤어요. 근데 이제 일단은 삼십 분 봉으로는 어느 정도 바닥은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뭐 주가가 약간 추가적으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이제 빠져서 마무리가 됐는데, 음, 약간 이제 공매도, 아, 맞다. 그리고 공매도 수량을 제가 좀 착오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댓글로 남, 남겨주셔, 어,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다시 이렇게 검색을 해서 봤는데, 어, 수량이 좀 다른 종목이랑 약간 뭔가 변동이 좀 있었, 어, 약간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, 그래서 이제 그 점, 어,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그래서 이제 공매도도 지금 계속 삼 일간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공매도를 약간 청산을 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지금 계속 주가가 이제 조금 조금씩 밀리고 있는데, 이제 삼십 분봉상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은 좀 찍지 않았나, 어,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. 음, 더 볼까요? 뭐 육십 분봉? 네, 육십 분봉으로도 보더라도 육십 분봉으로 보면은, 네, 역시나 한 이만, 이때 저점, 네, 한 이만 이백 원 정도. 네, 그 다음에 저가가 이만 백오십 원. 네, 이만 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이제 육십 분봉상으로는, 어, 조금 확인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. 근데 이제 육십 분봉상으로 이제 그 마지막 이제 양봉이 좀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, 어, 어느 정도 이제 이만 오백 원 선에서 약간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 보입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내일 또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체-, 어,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, 네, 오늘 어느 정도 좀 하락이 약간 진정이 되는 느낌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삼 거래일 연속 지금 공매도 거래량은 조금씩 늘어난 상황입니다. 네, 그렇죠. 계속 늘고 있죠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공매도를 이제 정리가 되면 이제 여기서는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. 이제 올라가다가 이제 뭐, 어, 좋은 이제 재료 하나 뜨면은, 어, 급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. 네, 그래서 뭐 내일 반등이 한번 나온다고 하면은 한번 수량을 좀 늘려 볼 만한 기회가 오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이제 내일 아래로 더 빠져, 빠진다면 만약에 이제 지수, 근데 오늘 뭐 코스닥도 약간 반등을 해주는 느낌이고, 그래서 뭐 내일은 또 금요일이니까 내일까지 좀 지켜보다가 다음 주 중에 어, 한번 대응을 해보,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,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일단은 내일, 내일 조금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는지, 어, 아니면은, 어, 주가가 좀 더 가라앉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육십 분봉상, 어, 이만, 이만 백오십 원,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는 이때 한번 이만 원 선을 뚫고 내려갔던 만 구천칠백오십 원, 어, 지지해주는지 확인을 해보고 매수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<coughs> 네, 그래서 지금 매수한 부분들은 이제 이만 원에서 이만 원 초반에서 매수한 부분들은 오월달이나 유월달 안에 그 재료에 대해서 약간 이제 소식이 나오면 그때 한번 정리하는 걸로 이렇게, 어, 계획을 잡아 놓으시면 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엘 바이오는 뭐 오늘 조금 더 빠지긴 했지만, 어, 어느 정도 좀 바닥은 잡혀가는 느낌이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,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쯤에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오늘은 네, 외국인과 기관이 좀 양매도가 나왔고, 역시나 이제 개인이 좀 매수를 했는데 강하게 좀 들어왔네요. 네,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이 많이 올랐을 때 한 이만 육천 원 선에서는 이제 많이 좀 정리를 했는데, 요 정도 선에서 다시 좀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바닥이라든지 아니면, 어, 상승 추세가 좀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차분하게 좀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괜히 또 이게 물타기도 너무, 어, 계획 없이 하는 것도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 계획에 맞게 한번 대응을 잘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일단 여기까지 좀 하도록 하겠고요. 메드팩토를 한번 볼게요. 자, 메드팩토. 메드팩토도 오늘 이제 공매도 거래량이 좀 늘었네요. 이제 좀 늘었고, 근데 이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, 어, 삼 점 오 퍼센트 정도, 그래서 칠만 이제 팔천육백 원까지 올라왔는데, 음, 이 정도라면은 한번 물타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메드팩토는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공매도가 어느 정도 좀 이루어지는 듯하고, 근데 생각보다 이제 메드팩토는 뭐 공매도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가지고, 네, 여기에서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쉽게 공매도를 다시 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을 거예요. 이제, 음, 여기서 또 주가가 오를 수 있는, 어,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를 하는 입장에서도, 어, 쉽게 이 자리에서는, 어, 하기는 좀 어려울 것이다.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좀 매수가 들어올 수 있겠죠. 어, 지금 이 상황은 약간 공매도의 순기능이 조금 나왔던 것 같아요. 이제 거래량이 좀 늘면서 아무래도 이제 공매도를 그 하려면 다시 사서 갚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그런 이제 매수 물량들이 좀 들어오지 않았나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메드팩토는 이제 요 정도 라인에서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다가 뭐 약간 전 고점, 완전 이제 역사적 고점 말고 이제 전고점이 한 구만 팔천 원대 되거든요. 이제 구만 팔천 원 선에서 한번 이제 분위기 보고 이제 대응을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스코텍. 자, 오스코텍은 이제 점점 이제 공매도 수량은 좀 늘, 어, 줄어가고 있는 상황인데, 오늘은 일단 일 점 사 퍼센트, 어, 조금 더 조정이 나왔습니다. 아, 아, 이게 한번 이제 빵 터지면서 이제 상승 기류를 한번 타줘야 되는데, 어, 오스코텍은 또 삼만 오천 원 선에서는 그래도 괜찮게 매수해볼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래서, 어, 일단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그 악재에서 벗어나지 못해, 악재에서 벗어, 그 악재 이후로의 주가를 아직까지 회복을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, 음, 오만 천 원까지는 어떻게든 올라올 겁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좀 차분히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관이 또 역시나 이제 매수를 하고 있고, 삼만 원 이제 초중반에서는 이제 기관이 계속 모아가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연기금도 역시나 이제 계속 지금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어, 부담 없이 같이 한번 들어가 볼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외국인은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계속 그러고 있으니까, 음, 네, 기관과 연기금의, 어, 매수가 조금 괜찮다. 어, 개인 투자자들도 역시나 이제 삼만 원 중반대로 가니까 또 매수를 계속 하고 있죠. 어, 그래서 아마 길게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놈앤컴퍼니도 이제 오늘 네, 영 점 이사 퍼센트 약간 음봉으로 이제 마무리는 됐지만 어느 정도 좀 바닥은 잡혀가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거래량이 좀 늘면서 한번 반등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, 이제 요 정도 선에서 조금 이제 매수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외국인과 그 다음에 어, 지놈앤컴퍼니는 이제 연기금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계속 좀 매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, 어, 외국인이, 어, 이제 약간 이제 사만 원 초반대에서는 좀 매수를, 어, 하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요 정도 선에서 이제 한번 이제 음봉이, 아, 양봉이 한번 좀 올라와 줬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내일까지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이제 지놈앤컴퍼니가 이제 걱정이 많으실 텐데, 지금은 좀 낙폭이 과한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네, 벌써 이제 시총이 오천칠천억, 어, 오천칠천억까지 지금 뭐, 어, 오천칠천은 뭐야? 오천칠백억까지 이렇게 좀 내려왔고, 그 다음에 뭐 모든 이평선을 지금 다 이탈을 했고, 네, 완전히 뭐, 그리고 이제 공모가가 이제 지놈앤컴퍼니 공모가가 사만 원이기 때문에 이제 사만 원 선에서는 어느 정도 좀 받쳐줄 겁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요 정도 선에서 잘 잡아서 어, 약간 평단가를 많이 낮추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. 근데 지금 늘리기에는 조금 이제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. 네. 어, 그래서 완전히 이제 상승 추세가 좀 나올 때 약간 어, 나중에 어, 우선순위를 좀 나중에 약간 이 네 종목 중에 먼저 매수를 한다고 하면 저라면은 어, 메드팩토, 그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, 그 다음에 오스코텍, 그 다음에 지놈앤컴퍼니 요런 순으로 좀 매수를 어, 해볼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놈앤컴퍼니는, 근데 나는 뭐 지놈앤컴퍼니만 가지고 있다, 뭐 그러면은 또 말이 달라지겠죠. 이제 저는 네 종목을 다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저라면은 약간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일단 여기까지 리뷰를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어, 내일은 또 금요일이죠. 네, 금요일 어, 한 주 마감 리뷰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영상이 좀 많이 늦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일단은 제가 커뮤니티에 계속 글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커뮤니티도 많이 봐주시고 커뮤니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